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예배하며 살아가는 것은 이 시대 속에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셔서 나를 통해 하나님 일을 하시고자 하실 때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응답할 준비를 하고 응답하면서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인 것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에스겔이기에 에스겔에게 하늘이 열려지게 됩니다. 하늘이 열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과 교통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고, 하늘이 열릴 때 우리가 드린 예배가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 기뻐하심으로 우리 가운데 좌정하시는 예배가 됩니다. 여러분, 하늘이 열려짐으로 에스겔서가 시작되는 것처럼 하늘이 열림으로 예배가 시작되고, 하늘이 열림으로 우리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어지고, 하늘의 열림으로 우리가 하나님 은혜를 받아 나누면서 하나님과의 동행을 이어갈 수 있는 것, 여러분 언제나 그것 더욱 사모하고 간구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늘이 열리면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것, 에스겔이 경험한 대로 경험하면 됩니다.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하나님 말씀이 특별히 임하게 됩니다. 여호와의 권능이 에스겔과 함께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늘이 열림으로 이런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며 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늘이 열리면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고, 그러면 하나님의 뜻과 그 계획을 알게 됩니다. 그런 하늘이 열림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그 뜻을 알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늘이 열리면 하나님의 모습을 뵙고 인격적인 하나님 만나고 그분과 동행을 이어가게 되면 우리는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심을 계속해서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하늘이 열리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늘이 열리면 두 번째로 말씀이 특별히 임하게 됩니다. 제대로 읽는 것은 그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레마의 말씀으로 받을 때 그 말씀이 특별히 임하는 것이고요. 특별히 임하는 말씀은 단 한마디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 말씀 임하게 되면 그 말씀이 세상 이기는 힘이 되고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됩니다. 에스겔에게 하늘이 열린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도 하늘이 열렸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영광 위한 삶을 멋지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예향의 예배자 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